사랑하는 하여묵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소명 목사입니다. 오늘도 주시는 능력의 말씀을 힘입어 주 안에서 살아갈 힘과 용기를 발견하시는 모든 귀한 믿음의 지체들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간 본문은 신명기 십이 장 이십 절에서 이십사 절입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신 대로 내 지경을 넓히신 후에 내 마음의 고기를 먹고자 하여 이르기를 내가 고기를 먹으리라 하면 내가 언제나 마음에 원하는 만큼 고기를 먹을 수 있으리니, 만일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이 내게서 멀거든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너는 여호와께서 주신 소와 양을 잡아 네 각 성에서 네가 마음에 원하는 모든 것을 먹되 정한 자나 부정한 자를 막론하고 노루나 사슴을 먹는 것 같이 먹을 수 있거니와 다만 크게 삼아서 그 피는 먹지 말라. 피는 그 생명인즉 네가 그 생명을 고기와 함께 먹지 못하리니 너는 그것을 먹지 말고 물같이 땅에 쏟으라. 너는 피를 먹지 말라. 네가 이같이 여호와께서 의롭게 여기시는 일을 행하면 너와 네 후손이 복을 누리리라. 아멘. 식사를 할 때 믿음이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이 확실히 구별되는 지점이 있지요. 믿음이 없는 사람은 먹을 것이 앞에 놓여 있을 때 어떤 특별한 행동 없이 그냥 배고픈 대로 허겁지겁 음식을 먹습니다. 그런데 믿음이 있는 사람은 음식을 먹기 전에 반드시 행하는 일이 있지요. 그것이 무엇입니까? 식사기도입니다. 혼자서 밥을 먹든 아니면 어떤 일로 인하여 여럿이 함께 밥을 먹게 되든지 간에 믿음의 사람은 식사 전에 반드시 감사기도를 드리지요. 물론 그렇게 한다고 풀떼기 반찬이 고기 반찬으로 바뀌거나 끼니를 때우기 위해 먹는 평범한 음식들이 갑자기 진수성찬으로 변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럼에도 식사 기도를 드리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주신 자의 은혜를 기억하기 위함이지요. 지금 내 앞에 놓인 음식이 내 힘이 아닌 전적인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얻게 된 것이요. 그것을 믿음으로 온전히 고백하는 행위가 바로 식사 기도이지요. 별것 아닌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식사 전에 드리는 이 기도가 욕망과 욕심 그리고 불평과 원망이 아닌 주님 앞에 감사와 겸손의 마음으로 나아가게 합니다. 주님은 그런 우리의 중심을 기쁨으로 받으시고 우리 가운데 더 큰 은혜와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지요.
오늘 말씀에 보면 이제 이스라엘이 가나안에 입성하게 될 것인데 그곳에서는 원하는 대로 고기를 마음껏 먹을 수 있다 허락하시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지금도 어떻습니까? 고기 먹자 하면 누구 생일이요? 무슨 날이요? 라고 물을 정도로 특별한 날에 먹는 음식으로 여겨지죠. 고대 사회에서는 지금과는 비교도 할 수 없을 정도의 아주 진귀한 음식이었습니다. 구하기도 쉽지 않거니와 반드시 하나님께 먼저 드리고 나서 그 다음에 나머지를 사람들과 나누어 먹는 것으로 여겼지요. 그런데 이제 광야의 삶을 접고 가나안에 들어가면 이전보다 고기도 쉽게 얻게 될 것이요, 또 넓은 지역에 흩어져 지내게 될 것이니 하나님께서 택하신 곳까지 와서 먼저 주님께 드린 후에 그 다음에 다시 사는 지역으로 돌아가서 먹게 되는 것이 거의 불가능해지게 되지요. 그래서 어떤 명령을 내리십니까? 오늘 말씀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입니다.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이 내게서 멀거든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너는 여호와께서 주신 소와 양을 잡아 네 각 성에서 네가 마음에 원하는 모든 것을 먹되 정한 자나 부정한 자를 막론하고 노루나 사슴을 먹는 것 같이 먹을 수 있거니와. 광야에서는 반드시 하나님의 법궤가 모셔져 있는 회막 앞에 와서 고기를 잡게 하였으나 이제는 사람들이 흩어져 살고 있는 각 성에서 원하는 모든 것을 마음껏 잡아서 편하게 먹을 수 있도록 허락하셨지요. 그러나 반드시 지켜야 할 규정도 함께 허락하셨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그 다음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입니다. 다만 크게 삼가서 그 피는 먹지 말라. 피는 그 생명인즉 네가 그 생명을 고기와 함께 먹지 못하리니 너는 그것을 먹지 말고 물같이 땅에 쏟으라. 어떤 명령을 주셨습니까? 절대로 피채 고기를 먹어서는 안 된다는 지침을 허락해 주셨지요. 물론 이는 이스라엘을 위한 하나님의 위생적인 배려이기도 하였습니다. 아무래도 당시는 지금보다 의학적인 지식이 낮았기에 동물의 피를 함부로 섭취했다가는 세균이나 혹은 전염병에 감염되어 큰 화를 당할 수가 있었지요. 그러나 하나님의 이 명령에는 더 크고 훨씬 더 중요한 영적 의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고기를 얻기 위해 동물을 잡고 피를 빼는 일을 할 때마다 무엇을 기억할 수 있습니까? 생명의 주관자는 인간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이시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일이기에 내가 이 모든 것을 할 수 있고 또 고기를 얻는 것이다. 이렇게 고백을 하게 되는 것이지요. 그래야 욕망과 욕심대로 살지 않고 주신 은혜 가운데 감사함으로 늘 겸손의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갈 수 있게 됩니다. 이런 허락하신 은혜에 대한 온전한 믿음의 고백이 없으면 인간은 참으로 간사하고 연약한 존재이기에 꼭 주신 은혜를 가지고 오히려 죄를 짓습니다. 아담이 왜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습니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명령을 그가 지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에덴 동산을 친히 아름답게 창조하시고 그 가운데 아담을 두시며 그가 그 안에서 모든 것을 마음대로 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었지요. 단 무엇은 가까이 하지 못하게 하셨습니까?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는 그가 절대로 접근하지 못하게 하셨지요. 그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동산 중앙에 있으니 어디서든 항상 볼 수 있을 것이요. 그것을 보면서 에덴 동산의 주인은 내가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이시요, 나는 단지 그 허락하신 은혜를 누릴 뿐이다. 이렇게 기억하게 하시기 위함이었지요. 그러나 그가 그 명령을 범하였고 주신 자의 은혜를 저버리며 오히려 하나님의 자리에 자기 스스로 앉으려 하였을 때 축복의 땅에서 쫓겨나는 무서운 심판을 당하게 되었지요. 어디가 에덴 동산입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하는 자리가 에덴 동산입니다. 내 인생은 나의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의 돌보심과 인도하심 가운데 내가 살 수 있음을 고백하는 자리가 바로 천국이지요. 그래서 감사의 기도가 있는 식탁이 천국의 식탁이요, 주의 주인 되심을 고백하는 가정과 일터가 바로 에덴 동산이며 생명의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주인 되심에 십자가가 서 있는 곳이 바로 믿음의 공동체, 주님의 교회가 되지요. 사랑하는 믿음의 지체 여러분, 서 있는 그 삶의 자리에서 천국을 경험할 수 있는 유일한 비결은 주께서 허락하신 말씀에 온전히 순종함으로 내 삶의 주인이 내가 아니라 오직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는 길뿐입니다. 오늘 하루 내가 지금 누리고 있는 모든 것이 주의 은혜임을 기억하며 감사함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 더 큰 은혜와 영광 가운데 거하는 모든 믿음의 지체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지금 누리고 있는 모든 것이 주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그 은혜에 늘 감사하게 하시고 더 큰 영광과 기쁨과 감사함 가운데 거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 자녀들 다 될 수 있도록 아버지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지금도 병상에 누워 눈물을 흘리며 치유와 회복을 간구하는 모든 환우들 주께서 친히 안수하여 주시고 우리의 모든 삶의 고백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가정과 일터, 자녀와 건강, 신분과 모든 삶의 어려움 주님께 아뢰며 나아갈 때 우리의 모든 간구함 흠향하여 주시고 응답하여 주시사 감사와 찬양이 우리 인생 가운데 넘쳐날 수 있도록 아버지여 우리 삶 가운데 자비와 긍휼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삶도 오직 주님께만 올려드리오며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